일 분 일 초가 행복한 남자 장두식 치매 예방 전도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거침없는 캡틴 코리아의 시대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올해 흥행과 화제 모두 잡은 영화엔 공통점이 있다. 주인공이 불의한 그 시스템에서 혼자 애국한다는 것, 올바른 국가가 과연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동시에 불의를 한꺼번에 뒤집는 초인에 대한 갈망이 담겼다는 점이다. 마블 영화 속 애국자 히어로 캡틴 아메리카에 비견할 만한 캡틴 코리아의 시대라고 할까. 작년 천만 관객을 넘은 두 영화가 범죄도시 쓰리와 서울의 봄이 그렇고 개봉 나흘 만에 일백만 관객을 모으며 흥행 가도를 밟고 있는 노량, 죽음의 바다 역시 불의한 세계 세상에서 애롭게 애국하는 한국형 히어로 공식에 충실하다. 코로나십구 풍토병과 물가와 또 영화 티켓값 인상으로 인해 극장을 찾는 인구가 크게 줄었는데도 화제몰이에 성공한 몇 안 되는 그 영화들이다. 이들 영화 속 한국형 히어로들은 누구보다도 철저한 국가관이 입각한 원칙론자라는 공통점이 있다. 범죄도시 쓰리에서 주인공 형사 마도석, 예, 마동석은 범죄 조직이 서울 한복판에서 마약을 판매하고 있다는 걸 알고 말한다. 나쁜 놈들은 잡아야 돼. 수사 방식이 무리하다는 상부 지적에도 초인적인 완력을 믿고 홀로 범죄의 한복판에 뛰어들어 악인들을 기어이 쥐어팬다. 범죄도시 시리즈 속의 나쁜 놈들은 잡아야 돼는 시대를 넘나들며 변주된다. 서울의 또 봄에선 십이 십이 군사반란 당시 수도경비사령관 장태완을 모티브로 한 이태신, 그 정우성 역이죠. 그 입을 통해서도 나온다. 내 조국이 반란군한테 무너지고 있는데 끝까지 항전하는 군인이 하나 없다는 게 그게 군대냐. 여기 국가관이 투철한 원칙론자는 시시각각 전세가 기울어지는 가운데에서도 고군분투하며 기세를 팽팽히 맞춰놓는다. 연, 연말 또 대작인 노량에서도 이 대사는 또 반복이 된다. 이 전쟁을 이렇게 끝낼 수는 없다. 그 이순신, 김윤석, 그 전쟁을 종결하기 위해 그 애군을 끝까지 쫓아 섬멸하겠다는 의지를 다진다.
예, 그러고 보면은 한국형 히어로들은 국가 시스템 내지는 세상과 불화한다는 공통점도 있다. 이들은 모두 내부의 적으로 인해 발목이 잡혀있는 것으로 묘사된다. 범죄도시 시리즈에서는 상부가 무리한 수사라며 마석도를 말리기도 하거니와 또 삼 편에서는 아예 경찰이 범인이다. 서울의 봄에서도 결코 멈추지 않을 것만 같던 그 이태신에게 제동을 거는 것은 결국은 상부다. 노량에선 진린이 명나라의 황제에게 하사받은 칼로 황전을 결사하는 이순신을 겨누면서까지 전투를 만류하는 또 장면이 또 들어간다. 임금 손자가 왜 아직도 이순신은 고니시유 키나가를 잡지 못했느냐고 책망하자 신하 윤두수가 이순신이 공적을 세우지 않으면 오히려 잘됐다고 고하는 장면도 또 있다. 이들 영화 모두 그 상황과 그 원칙이 충돌할 때에 자신을 멈춰 세우려는 그 세상과 이를 돌파하려는 원칙론자의 대립을 통해 극을 끌고 간다. 애국 영웅 캡틴 코리안에 열광하는 현상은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 원칙 없이 그 상황에 따라 부하내동하는 그 세상, 자기 진영에 따라 진실도 다르게 취급하는 세상에서 그저 원칙과 본질만을 추구하는 마음을 영화에서라도 찾고 싶은 것 아니냐는 그 해석이 가능해 보인다. 전쟁과 또 진영과 또 조직 논란에 상관없이 그 본질만에 향해 가는 올곧은 이들이 그만큼 현실에서는 귀하다는 것이다. 대중은 영화를 통해 불의한 세상을 극복할 상상력을 얻고 올바른 세상에 대한 비전을 얻는다. 혹은 뭐 잘못된 현실에 대한 대리만족을 얻어서 영화를 또 소비한다. 영화란 언제나 우리 한국 사회의 거울이었지만 최근엔 그러한 경향이 더욱더 뚜렷해지고 또 있다. 그렇다면 올바른 세상에 대한 비전을 의리로 똘똘 뭉친 군대와 경찰 조직의 초인적인 영웅상에서 찾고 열광하는 그 심리가 무엇인지도 궁금해진다. 한국 사회가 불의에 대한 대안으로서 여전히 초인적인 그 메시아를 갈망해서 매력적인 서사를 가져 한때 초인처럼 보이던 정치인들이 권력을 쥐자마자 그저 뭐 비루한 욕망 속에서 허우적거리는 걸 보고도 아, 참. 이들 영화의 또 다른 공통점, 모두 영웅담을 다루지만 관념적 영웅주의에 대해서 동시에 냉소를 심어놓았다는 점이다. 결국 예, 동료의 조력으로 퍼즐을 풀어나가는 에, 마석도, 또 전두환을 모티브로 한 전두광의 그 대사, 인간은 강력한 누군가가 자기들, 예, 자기를 리드해 주기를 바란다니까 고향으로 돌아가겠다는 인간적인 마음을 부각하고 전장을 애군과 조선군 일개 병졸의 시선으로 따라가는 노량 속 연출까지, 불의를 일소하는 영웅을 기대하는 마음, 그리고 그 마음을 다독이면서 동시에 냉소하는 그 표정이 영화에서 동시에 스친다. 올해 작년 영화는 한국 사회의 그 자체가 되었다. 예, 이 영화에 대한 그 얘기를 예, 해준 분은 무비 주민 그 임현석 디지털 이노베이션 팀의 기자의 그 올린 그 기사의 내용입니다. 아, 내용을 아주 명쾌하게 잘 쓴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